감소. 줄어드는 겁니다. 감소. 미네랄이 줄어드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
음식.
음식 안에 있는. 감소가 주어고 is가 동사예요. 결과래요. 뭐 때문이라는 거예요. 뭐 때문이래요. 결과다.
살충.
음. 전치사 뒤에 ing니까 동명사, 사용한 결과라고요. 사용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전치사 뒤에 동명사. Pesticide, 이걸 뭐라 부르죠? 살충제. 벌레 죽이는 약, 살충제. 그 다음 fertilizer, 비료. 잘 크라고 주는 거. 어우, 그래? 비료 주면 아, 비료의 주성분이 질소일걸. 그래서 미네랄 없어지는 거. 아, 그냥 추측이야. Kill이 죽이다라는 동사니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야. 선행사는 선행사는 살충제 그리고 비료. Kill off는 kill은 죽이다고 off는 없애버리다. 그럼 뭐해서 없애버리다? 죽여서 없애버리다. 아, 그렇구나. 아, 이로운이라고 할까? 우리 이로운? 줄여서? 좋은 거, 좋은 거. 이로운 박테리아. 괜찮은 것도 죽인대. 그러니까 미네랄이 주는구나. 그 다음 요거. 땅 벌레를 뭐라 그래? 지렁이. 그 다음 버그는 그냥 벌레야. 벅스뮤직 아직도 있어? <laughs> 노래 듣는 사이트. 멜론 이런 거. 그게 이게 제일 먼저 나왔을걸, 벅스뮤직이? 이 벅스야. 라떼 말이지. 토양 속에 있는 벌레, 이로운 애들을 죽여서 없애. 누가? 비료들이. 또 주격이다. create that이니까 또 주격. 그럼 선행사는 여기 선 X라고 적을 거다. 선행사 아니라는 말이다. 여기는 선 동그라미 적을 거다. 선행사 맞다는 이야기다. 그럼 왜 이렇게 적어 놓냐면 여기가 선행사가 복수면 동사도 복수 동사가 됐어, 이렇게. 그런데 얘가 선행사면 S 붙여야 되거든. 선행사가 얘야. 선행사가 카톡이야. 얘가 선행사야. 선 동그라미. 됐지? 얘가 선행사야. 그러니까 복수 동사야. 많은 필수적인 영양소. Nutrient니까 영양분. 필수적인 영양분, 많은 영양분을 만들어내주는 벌레 속에 얘네들을 죽여서 없애버리는 얘랑 얘랑 사용한 결과다. 그래서 이렇게 가로쳐서 이렇게 가로쳐가지고 수식 한번 하고 가로 닫지 말고 또 이렇게 해서 가로쳐서 이렇게 선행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가로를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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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을 거야. 요 가로랑 요 가로 이따 닫을 거야. 된 거지? 오케이. At the first place 하니까 제일 먼저, 처음에, 우선. 우선적으로. 자, 우선적으로 뭐 한다? 일 번.
막는
예, 이거, 이거. 우선적으로 뭐 한다? 죽인다. 그리고 두 번째. 뭐 한다? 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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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게. 그냥 막다. 막는 거예요. 이 살충제들이. Uproot. 흡수. 아, 미안. Uptake. 흡수. 영양소. 영양소의 흡수. 어디로 가는? 어디로 가는? 플랜트. 식물. 식물에게로 가는 영양소의 흡수를 막아버리는. 죽였어, 이로운 걸. 그 다음에 뭐 해버렸어? 막아버렸어. 누가? 얘네가. 그럼 병렬 구조가 어떻게 돼? 일 번, 이 번이야. S 붙이면 안 돼. 아이엔지도 안 돼. 문법 되게 어렵겠지. 여기 제일. 화살표를 보내놓든가 아니면 연결을 줘놓든가 이렇게 병렬이라고 표시를 해놓으면 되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가로 닫자. 한마디로 살충제랑 비료를 쓰는데 그 비료가 이로운 우리 생명체를 죽여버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양소의 흡수도 막아버려. 그렇다 보니까 음식에 뭐가 없어져 버렸어. 미네랄이 줄어들어 버렸어. 두 가지 이유를 얘기해 준 거야. 됐지? 다음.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아, 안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아이엔지가 주어올 거야. 제일 앞에. 동명사 주어올 거야. 그럼 동사부터 찾아. 그치? 끝. 안 어렵잖아. 그치? 음. 됐죠? 그 다음 fertilizing이 이게 비료야. 아까 비료. 이번엔 동사니까 비료를 주다. 비료 주는 것. 비료 주는 것. Crops는 곡식들. 그냥 농작물이라고 할게. 곡식들 그럼 좀 그러니까 농작물. 농작. Nitrogen. 아까 선생님이 뭐 예상했지? 무슨 성분이 많다? 질소. 그리고 potassium. 그냥 potassium, potassium이라고 하면 돼. Potassium. 질소와 포타슘이, 포타슘이 많은 것을 갖고 이걸 갖고 있는 성분으로 농작물에게 뭐를 주면? 비료를 주면 led to 이어지다.
마그네슘, 아연, 철분, 그리고 아이오딘, 아이오딘, 요 네 가지 성분의 증가 감소, 감소. 요거 미네랄 감소 요인들이야. 미네랄 감소 요인들. 그러니까 좋은 애들이야, 나쁜 애들이야? 땅 입장에서 나쁜 애들. 그럼 나쁜 애들로 비료를 주면 일, 이, 삼, 사 나쁜 애들, 좋은 애들, 좋은 애들, 필수 성분들, 좋은 애들. 이 좋은 애들이 늘어나 줄어들어? 줄어들겠지. 이해가 됐죠? 이렇게 된 겁니다. 예를 들면 어느 정도로 나빠지는지 한번 보자고요. 얼마나 줄어드는지. There has been, has been이 현재 완료라서 현재 완료체 해석해 주려고. 있었다. On average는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About은 대략. 대략 삼십 퍼센트의 decline. 뭐가 있었다? 감소. 감소. 이거 a자 붙었으니까 뭐라고 한다? 단수예요. 단수. 선생님, 이거 단수 복수 이거 어떻게 따져요? 음, has been이 동사다? 얘는 주어 아니야. 얘가 주어야, 얘가. 근데 a자가 붙었어. 하나야. 그래서 has야. 단수. 됐지요? 마그네슘 함량의 content가 뭐라고? 함유량. 마그네슘 함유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어. 뭐에? 밀. 밀에. 질소랑 포타슘 비료를 주잖아. 그럼 밀에 마그네슘 함량이 삼십 퍼센트가 뚝 떨어져. 이것 삼십 퍼센트 감소라고 해놓을까 우리? 삼십 퍼센트 감소. 삼십 퍼센트 감소는 partly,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Due to는 because of랑 똑같다. 때문에라는 전치사야. 자, 여기서 수업을 좀 잘 들어봐. 잘 들어봐. to가 전치사 to거든? 그러면 전치사 to 다음에 온 동명사야. 누가 동명사라고 얘라고 안 하고 선생님이 누구라 그래서 바로 뒤에 게 아니라 being이야. 얘가 동명사야. 그럼 얘는 뭐냐고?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 포타슘이 이렇게 되는 거야. 포타슘이. <laughs> 우리 해석지 딱 가운데 봐봐. 우리 해석지 가운데 삼십 퍼센트의 감소가 있었다. 뒤에 읽어볼까? 이는 부분적으로 포타슘이, 포타슘이 주어. 포타슘이 주어. 이해가 됐죠? 어, 됐기 때문에, 된 것. 된 것 때문이다. 된 것. 된 거. 포타, 아니, 이건 앞에 영어는 오타야. 된 것. Blocker. 뭐가 된 거야? 방해물이 된 거야. 방해물이 됐기 때문이야. 누구에 대한? 마그네슘 흡수에 대한.
누가 하는 거지? 식물이 하는 거지? 식물에 의한. 식물이 마그네슘 흡수를 할 때 방해물이 됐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가 감소한 거야. 누가 방해 요소가 된 거야? 포타슘이. 이해가 된 거지? 포타슘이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뭐가 낮아졌지? 낮은 마그네슘 수준이 되겠지? 어때? 요거 for example 문장 삽입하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 문장 삽입 한번 적어 놓을까? 문장 삽입. <laughs> 그 다음 논리상은 낮은 마그네슘의 수준도 낼 수 있어. 요거를 안 내면 요거를 낼 수도 있는데, 아, 선생님 for example 여기다 적어줬네? 실수다. <laughs> 여긴데. 미안해. 여기 문장 삽입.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요거 요거 요거. 미안해. 요거야 요거. 자, 문장 삽입이라 적었지? 그 다음에 옆에다가 서술형. 의미상의 요거 포타슘 위치 때문에 애들이 많이 틀릴 거야. Due to 다음에 포타슘이 있고 그 다음 being이었어. 요 정도만이라도 써. 대충 해갖고. 그럼 this is 어쩌고 그 다음 due to potassium being. 그 다음에 뒤에 어떻게 좀 대충 써보라고. 그럼 부분 점수라도 봐주니까. 그치? 그럼 낮은 마그네슘 수준. 토양에서의 마그네슘 수준이 낮아진 거야, 높아진 게 아니라 또한 발생한다. 봐. 또한 발생하대잖아. 그럼 앞에 게 한번 일어났다 여야지. 정확해. 이 문장 삽입이야, 이거. 음, 됐어. 자, 뭐 때문에 일어나냐면 산성 토양. 산성화된 토양 때문이야. 그리고 around는 대략 새로운 문장 시작이야. 칠십 퍼센트 farmland는 농장, 농지. 지구에 있어서의 농지의 칠십 퍼센트는 수치 주어는 무슨 사 주어라고 불러 우리? 부분사야. 그래서 요거 단수라고 적어놓은 거. 요거 단수하라고. 지구상에 있는 농지의 칠십 퍼센트는 산성화됐다. 그럼 예측하건대 모든 농지가 뭘 쓰고 있다?
비료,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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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그럼 따라서 뭐의 수치가 낮아질 것 같아?
마그네슘,
제일 위에 줄.
미네랄,
미네랄. 이제 나와야지. 따라서 이제 결론 나와야지. 전반적인 characteristics 특성. 토양의 특성은 결정한다. Accumulation 하니까 무엇? 축적, 축적하다, 축적을. 뭐의 축적? 미네랄. 식물에 있는 미네랄의 축적을 결정해 주는 건 토양의 전반적인 특성이다. 뭐 되어 있거나, 산성화되어 있거나, 마그네슘이 줄어 있거나. 그렇지? 이런 특징들이 미네랄의 축적을 결정한다. 따라서 미네랄이 많다, 적다? 적다라는 결론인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줄이 결론이 나온 거예요. 음식에서의 미네랄의 감소는 얘네들 때문이다. 됐죠? 식물에게서의 미네랄의 축적을 결정해 주는 건 토양의 전반적인 뭐다? 특징이다. 두 가지 특징을 봤어, 우리는. 첫 번째는 미네랄 같은 것들이 아연이나 얘네들이 적다. 그렇지? 아이오딘이 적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산성화됐다. 이거. 아, 이제 마무리 짓게요. 실제로 indeed nowadays 오늘날 지구의 토양은 더 건강하다, 덜 건강하다? 덜 건강하다. 그 다음 공식 하나 적자. So V S 주어랑 동사가 도치된다고. 뭐뭐도 마찬가지다. 자, 누구도 마찬가지다. Plants. 식물도 마찬가지다. 더 건강하다, 덜 건강하다? 덜 건강하다. 자, 여기가 비동사니까 여기도 무슨 동사? 비동사. 여기다 do 적으면 틀린다. 왜? 선생님, so do plants, so are 어떻게 구별해요? 방금 이야기한 대로. 동사가 뭐야? is, 비동사. 그럼 너도 비동사. 이렇게. 재배되는. It은 토양이다. On it의 it은 토양. 재배하는 게 아니라 재배되는. 얘는 토양. 토양에서 재배되는 식물들 또한 마찬가지다. 끝.